하나, 둘, 셋.
어! 엄다야!
하나, 둘, 셋.
다! 다시 돌아와줘!
하나, 둘, 셋.
영!
영원히 기다릴게.
오에서!
엄다야, 우린 언제나 너와 함께한다. 사랑한다.
엄다, 다음엔 꼭 같이 뛰자.
엄다야, 보고 싶어. 건강하게 보자.
엄다야, 팔십 살까지 축구하자.
빨리 돌아와. 안녕.
엄다야, 너의 가마차기를 막아보고 싶어. 건강하게 돌아와.
다영아, 회복 잘하고 곧 축구장에서 다시 보자. 화이팅! 엄다야, 보고 싶다. 여보자. 수술 잘하고 만나.
어, 언니 얼른 돌아와서 같이 볼 찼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언니 봐. 야. 보고 싶다! 그립다. 그래, 이상.
절로 나가야 돼? 다시 해, 다시 해.
또요? <laughs> 아니, 제대로 한 건데. 그 왼발 프리킥이 오늘 정말 그리웠습니다. 빨리 회복해서 같이 뛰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엄다 언니 보고 싶어. 수술 잘하고 왔어? 왔나? 다 했나? 우리 꼭 다시 만나.
엄다, 사실 많이 어렵고 무섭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우리가 같이 있다는 거 잊지 마. 화이팅!
엄다, 내 축구 시작 같이 했잖아. 끝까지 같이 하자. 기다릴게. 엄다야, 내 왼발 파트너 없으니까 허전하다. 빨리 와. 기다릴게.
엄다영, 빨리 와라. 미드필더 적적하다. 너 때문에 내 무릎 죽어난다. 빨리 와.
엄다야, 빨리 재활하고 돌아오면 이거 줄게. 빨리 돌아와. 화이팅!
엄다영 좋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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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
엄다 이 그라운드에 너와 함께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고 진짜 너 생각하면서 뛰었어. 이 우승 메달 너에게 바친다. 잘 회복해서 돌아와.
내가 먼저? 아니, 같이 하자. 같이 서서 같이 얘기를 하자. 내가 먼저 말할게. 엄다 수술 잘 받고 앞으로 너의 모든 시간이 행복했으면 좋겠어.
오늘 네가 너무 보고 싶은 하루였어.
뭘 그래요?
엄다. <laughs> 음. 항상 그라운드에서 함께였는데 이번에 같이 너무 못해서 아쉽고 그래도 항상 같이 있다고 생각하고 뛰었어. 수술 잘 마치고 보자. 이거 너 줄게.
어, 양구에 이렇게 같이 와서 우승까지 하는 그런 그림을 그렸는데 같이 못 와서 너무 아쉽고 우리는 끝까지 축구장에 있을 테니까 너가 너가 오고 싶을 때 와.
기다리고 있을게.